빠르고 편안한 해외 축구 소식, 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 소개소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개막전 프리시즌 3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안정적으로 시즌을 준비 중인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 토트넘은 조 하트와 호이비에르 선수 영입에 이어 세 번째 영입에 성공했는데요. 그 주인공은 울버햄튼의 맷 도허티 선수입니다. 이적료 1300만 파운드 약 200억의 영입에 성공한 토트넘. 이번 이적 시즌 토트넘은 큰 이적료 지출 없이 오히려 코로나를 이용 시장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좋은 선수를 영입하고 있습니다. 맷 도허티 선수를 간략히 살펴보면 1992년생 28살 아일랜드 더블린 출생 키 182cm의 울버햄튼에서 오른쪽 윙백으로 활약하던 선수입니다. 저번 시즌 28라운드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대결에서 윙백인데도 불구하고 한 골 1도움을 올리며 토트넘을 박살내기도 했던 맷 도허티 선수. 그때 무리뉴 감독의 눈도장을 찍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거두절미하고 손흥민 선수와 궁합이 어떨지 살펴볼까요? 현재까지는 새로운 선수가 영입되어 기쁘기보다는 손흥민 선수가 걱정되는 마음이 더 큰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시죠. 작년 무리뉴 감독은 극단적인 비대칭 전술을 사용하며 오리에 선수를 매우 공격적으로 활용, 그 효과로 인해 손흥민 선수의 수비 가담이 매우 늘어났었는데요. 그 이후로 손흥민 선수는 공격과 수비 모두 집중하며 가끔은 공격수라기보다 공격적인 윙백처럼 뛰는 경기가 많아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사실 다른 구단과 이적 가능성이 높은 오리에의 대체자로 맷 도허티가 영입되는 것이라면 작년 비대칭 전술을 그대로 활용하고 손흥민 선수를 또 수비 가담시키겠다 싶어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맷 도허티는 작년 2019-20 시즌 36경기 4골 4도움을 기록, 거의 공격수와 맞먹는 스탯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는 울버햄튼의 3백 위 오른쪽 윙백에서 공격 시에 거의 윙어처럼 움직이며 상황에 따라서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스트라이커처럼 공격에 가담하는 등 매우 공격적인 풀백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수비 시에는 온몸을 던져 공을 막아내는 등 터프한 수비를 펼치며 주력은 빠르지 않지만 양호한 수비력까지 갖춘, 어찌 보면 공격력은 좋지만 가끔씩 경기에 영향을 줄 정도로 좋지 않은 수비 실력을 갖춘 오리에 선수의 상위 호환 선수에 가까운 선수가 맷 도허티 선수입니다. 거기다 무리뉴 감독이 좋아하는 좋은 신체 능력을 보유한 선수인데요. 이 말은 즉 무리뉴 감독은 작년처럼 비대칭 전술을 사용할 것이고 제대로 자신의 전술을 이행하지 못해 이루지 못한 비대칭 전술을 오리에 선수의 상위 호환 맷 도허티 선수의 영입으로 완성하겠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 또 손흥민 선수의 수비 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부족한 우측 공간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수비 가담을 위해 내려가야 할 텐데 또다시 공격력 세계 최고의 윙백 손흥민을 봐야 하는 것인가 우려되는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와 달리 이번 맷 도허티 선수의 영입이 손흥민 선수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예측도 가능합니다. 오른쪽 윙백에서 공격 가담 시 크로스보다 페널티 박스 안으로 2대1 패스를 통한 cutback을 선호하는 맷 도허티 선수.
이렇게 되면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크로스보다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에게 더 정확한 패스 연결이 가능해져서 우리 손흥민 선수의 공격 능력을 더 극대화할 수 있고 작년 오리에보다 더 좋은 패스 공급이 가능해져 손흥민 선수의 더 많은 득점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오른쪽 윙백으로 출전하지만 왼쪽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한 맷 도허티 선수. 이번 시즌 토트넘은 케인 선수의 부상 이탈 후 큰 위기를 겪었었는데요. 아직까지 케인 선수의 백업을 영입하지 못한 토트넘. 혹시나 케인 선수의 부상 이탈 시 맷 도허티 선수가 왼쪽 풀백으로 이동, 우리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원톱으로 가는 전술도 가능해집니다. 과연 이번 맷 도허티 선수의 영입은 손흥민 선수에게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기일까요? 하지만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이미 세계 최고의 윙어 수준으로 올라선 손흥민 선수는 모든 위기를 극복해낼 것이라 믿습니다. 그럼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